자, 오늘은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서 하는데, 명사죠, 명사. 우리 앞에서. 예. 뭔가 우리 부를 수 있는 거를 다 명사라고 해서 명사. 네. 사람의 이름 고유명사, 그죠? 예. 국가 이름, 요일 이런 고유명사 있었고, 그 다음에 물질, 물건. 예. 그래서 책상, 연필, 컴퓨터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도 장소, 그죠? 동식물이 있었고, 그죠? 이렇게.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건 뭐냐면 셀 수 없는 명사. 자, 이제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이제 그거 합니다. 자, 옆에 뭐라고 되냐 밑에. 자, 셀 수 사람, 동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에는 개수를 셀 수 있는 명사 있고, 여기 별표 쳐야 되겠죠? 개수를 셀 수 있는 명사가 있고 셀 수 없는 명사도 있답니다. 그러면요. 자, 다음 표를 통해서 우리가 셀 수 없는 명사 한번 알아보자 이거지. 자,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그죠? 셀 수 있는 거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집 한 채, 집 두 채, 그죠? 예. 책 한 권, 책 두 권, 침대 하나, 침대 두 개, 그죠? 나무 한 그루, 두 그루, 토끼 한 마리, 꽃 한 송이, 도시 두 개, 세 개. 대한민국엔 도시가 몇 개 있어요, 그죠? 자, 집합명사 팀, 축구팀 11명, 그죠? 야구팀 9명, 뭐 배구팀 6명, 뭐 익숙하네죠. 클래스 수업 6교시, 5교시, 패밀리 2명, 기본이 2명이죠. 엄마, 아빠. 예. 애가 있으면 셋, 넷, 그죠? 밴드, 클럽. 자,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고유명사. 대한민국은 한 개입니다. 그죠? 예. 아메리카 마찬가지. 민지라는 애 한 명이죠. 선생님, 우리 반에 민지 두 명이요. 이름이 같을 뿐이지. 그죠? 예, 다르죠. 다니엘 마운트 에베레스트죠. 워터, 물. 물을 셀 수 없어요. 물 단위를 세죠. 병에 들었으면 한 병, 두 병, 컵에 있으면 한 컵, 두 컵 이렇게. 우유도 마찬가지죠. 설탕도 마찬가지죠. 네. 빵 마찬가지. 선생님, 빵을 못 셉니까? <laughs> 네, 못 셉니다. 원료가 밀가루래요. 반죽해봐요. 한 덩어리죠, 그죠? 예. 나누면 두 덩어리죠. 이렇게 하면 네 덩어리죠. 합치면 하나죠. 셀 수 없습니다. 네.
그죠? 그러니까 덩어리, 빵 한 덩어리, 빵 두 덩어리. 사실 그러니까 빵이 13개 1,000원, 1,000원짜리 13개는 사실은 1,000원에 13개래. 사실은 이거는 한 개 13개, 한 개 1,000원 똑같죠. 왜? 이만한 덩어리 나눴잖아. 14개를 만들 수도 있죠. <laughs> 쌀 마찬가지. 공기 셀 수 없죠. 머리카락도 셀 수 없다고 보는 거 봅니다. 예. 머리카락 한 개만 뽑아 그때는 <laughs> 된대, 그죠? 네, 셀 수 없대요. 추상명사 형태가 없어. 아름다운 beauty, love 사랑. 그러니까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거. 네, 희망, 평화, life 인생, freedom 자유 이런 거는 예, 추상명사 일정한 형태가 없다 이거죠. 아름다움의 기준도 다르죠. 예. 나에게 있어서 아름다움이 다른 사람에게는 아름답지 않을 수도 있죠. 예. 자, 보통 명사. 정해진 모양이 있는, 여기 정해진 모양이 있는 사물의 일반적인 이름이에요. 집합명사, 여러 가지 것들이 모여서, 그죠? 그걸 집합. 한국, 김세종, 이건 고유명사죠, 그죠? 물질명사 합시다. 물 같은 액체, 빵 같은 덩어리. 형체가 정해져 있지 않은 명사를 물질명사라고 합니다. 추상명사. 정해진 모양도 없고요. 눈으로 볼 수 없는요. 예. 생각, 감정을 나타내요. Love, 사랑, friendship, 우정, peace, 평화 이렇게. 자, 연습 문제죠. 예. 요것도 음원을 들어보고 하면 good이죠. Good, 그죠? 음원을 반드시 들어주기 바랍니다. Pencil, 물질, 카메라, 물질, bed, 물질, 서울, 고유명사 이렇게. 그죠? Japan, 고유명사, 컴퓨터, 물질, Tuesday, 고유명사, 제이슨, 고유명사. 이거 얘다, 그죠? 이렇게. 얘는 고유명사인데 얘는 물질명사죠. Bicycle, water, tomato, eraser. 봤더니 bicycle 셀 수 있죠? 자전거 한 대 두 대. Tomato 셀 수 있죠? Eraser 지우개, 지우개. 셀 수 있죠? 근데 water는 셀 수 없죠. 얘는 단위를 세죠, 단위. 예. 톰 고유명사, 도쿄 고유명사, Han River. 이거 한강이야, 한강. 고유명사죠. Bread는 빵, 예, 물질명사. 단 셀 수 없는 명사. Family 집합명사, love 추상명사, peace 추상명사, friendship 추상명사, 사랑, 평화, 우정. 얘 집합명사. 그러니까 얘가 다르다, 그죠?
여긴 얘가 다르고. 펜 물질, love 추상, bag 물질, 코트 물질. 이해되죠? 추상명사. 이렇게 한번 하나씩 이 뜻을 찾아가면서 해보내는 거야. 이게 중요합니다. 본인이 먼저 해보는 게 중요해. 예. 잠깐 멈추고 한번 해보는 거야. 이거를. 자, 봅시다. 그럼. 자, 프랑스죠. 고유명사. 베이징도 고유명사. 원래 지갑이죠. 예. 그래서 마운틴 에베레스트도 역시 고유명사죠. 예. 그러니까 이게 대문자로 시작하면 요거는 고유명사로 봐도 됩니다. 네. 네, 도쿄, 그죠? Han River, 예. 톰, 다 대문자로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Boy, teacher, air, orange. 어떤 걸까? 아, 한 명, 두 명 셀 수 있죠? 선생님도, 그죠? 오렌지도. 근데 air는 셀 수 없죠. 예. Fish, child, baby, peace. 아, 어떤 걸까? 아, 그렇지. 얘는 추상명사죠. 예. 얘는 동물. 그죠? 어류. 어린아이, 애기. 자, 셀 수 있는 명사의 동그라미, 셀 수 없는 명사의 X표 하세요. 아, 선생님, 이거 재미없어요. 네, 재미없어요. 정말. 선생님도 이거 지금 제일 공부하기 싫은 데가 여기야. 예. 근데 정말 많이 예, 해야 합니다. 꾸준히. 왜? 왜? 시험 문제 나오면 틀리면 안 되잖아. 그죠? 하십시오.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반복해서 하는 게 최고. 꼭 부탁합니다. 자, 셀 수 있는 명사. 예. 클래스. 수업 셀 수 있죠? Chair 의자 셀 수 있죠? 예. Peace는 평화야, 평화. 평화 셀 수 없죠? 예, 셀 수 없습니다. Flower 셀 수 있죠? 예. Japan. <laughs> 일본이란 나라. 예. 셀 수 없죠. 팀 셀 수 있죠. 한 팀, 두 팀. 주스는요, 셀 수 없습니다. Egg이야, egg. 그죠? 예. 얘는 단위를 세죠, 단위. 주스 한 컵, 한 병, 이렇게, 그죠? Bread 빵.
아름다움은 셀 수 없죠. 이 사람이 빵을 여기다 넣어놓은 이유를 모르겠네. 빵도 셀 수 없거든. 빵을 세려면 단위로 세죠. 단위. 빵 한 덩어리, 두 덩어리, 그죠? 여기다 넣어놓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Friendship 우정 셀 수 없죠. 예. Bird 셀 수 있죠. 자, 7번 water 셀 수 없죠. 물도 역시 단위로 세서 자, 그죠? 이거 뭐지? 왜 근데 여기다 같이 나왔을까? 예. 제인도 당연히 셀 수 없죠. 애플 셀 수 있죠. 설탕 셀 수 없죠. 설탕도 마찬가지로 단위 세죠. 설탕 한 스푼, 설탕 한 병 이렇게, 그죠? Tooth 셀 수 있습니다. 복수는 teeth입니다. Teeth 셀 수 있습니다. Hope 희망 셀 수 없죠. Man 셀 수 있죠. 그죠? 여러 사람 이렇게 되죠. Ox 셀 수 있습니다. Ox 이렇게. 아, 왜 이래요? 셀 수 있습니다. 네. Leaf 나뭇잎 셀 수 있습니다. 예. Paper 셀 수 없습니다. Friend 셀 수 있죠. 도시도 셀 수 있죠. 예. 다 셀 수 있습니다. Sand 모래는 못 셉니다. 네. Family 셀 수 있습니다. Watch 손목시계 셀 수 있죠. 집도 셀 수 있고요. Salt 소금 못 셉니다. 바닷물이 저기잖아. <laughs> 바닷물 증발시키면 소금 남죠. 예, 셀 수 없습니다. 우유도 셀 수 없습니다. 슬픔 당연히 셀 수 없죠. Butterfly는 나비야, 나비. 나비 한 마리, 두 마리 셀 수 있죠. 네. Love 셀 수 없습니다. Honesty 정직 셀 수 없습니다. 캔디 사탕 셀 수 있죠. 네, boy 소년 셀 수 있죠. 스텝 3. 셀 수 없는 명사를 찾아 다음은 이제 해보세요. 예, 여기는 예, 해도 됩니다. 네, 꼭 하기. 예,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여기서 셀 수 없는 명사를 찾아 쓰래요. 셀 수 없는 거. 요거 예, 꼭 좀 해표죠. 왕창. 네. 셀 수 있는 명사 대 셀 수 없는 명사죠. 그죠? 예. 셀 수 있는 명사, 보통 명사, 집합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죠. 이렇게. 이건 뭐야? 고유 명사죠. 고유 명사.
얘는 추상명사죠. 그죠? 얘는 물질명사죠. 물질명사. 우유, 설탕, 빵, 물, 쌀, 공기, 헤어, 머리카락. 세상에 단 하나뿐인 명사, 고유명사죠. 첫 글자 대문자 고유명사죠. 그죠? 액체나 빵처럼 일정한 형태가 정해지지 않은 명사, 물질명사죠. 정해진 모양이 없다. 추상명사죠. 네. 자, 이렇게 해서 unit 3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네. 요거 한 번만 봐서는 절대 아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네. 여러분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 셀 수 없는 명사 끝내겠습니다.